Good morning, everyone. Today I have four books for you, and today's topic is Days and Nights. 어, 오늘은 우리 친구들하고 음, 낮과 밤에 관한 이야기를 같이 해볼 거예요. 자, 오늘의 책은요. 자, 조물탐구 놀이의 햇빛 동네 집배원, 달빛 동네 집배원, 자, 위즈메이커 Days and Nights, 그리고 워크북이요. 자, 그리고 브레인파닉스 쓰리의 storybook이었던 Through the Telescope. 자, 이렇게 네 권의 책을 같이 한번 보면서 우리 친구들과 낮과 밤에 관한 생각 한번 해볼게요. 어, 우리 집배원 친구 음, 얘기에서는요. <laughs> 우리 희망이가 음, 우리 이제 우편 배달부 일을 시작을 하죠. 우리 라라에게 어, 사랑의 편지를 전해주고 싶은 마음도 있고, 그죠? 어, 이제 그리고 또 음, 자기는 돌아다니는 거 자, 좋아하니까 그래서 이제 집배원 일을 시작을 해요. 근데 이제 어, 열심히 집배원 일을 하다 보니까 평소에 생각하지 못했던 또 보지 못했던 것들에 대한 생각을 해요. 야, 낮에는 햇빛도 있고 밝고, 그죠? 음, 근데 이제 밤에는 깜깜해요. 그리고 햇빛은 없고 달과 별빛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깜깜한 밤길을 막 이 가로등불에 의지해서 막 이제 힘들게 찾아가면서 막 무서워하면서 어, 여우 아저씨, 어, 늑대 아저씨, 또 부엉이 아저씨, 막 이제 한테 이제 우편물 배달하는 그런 장면들도 나오죠. 근데 이제 어, 이 희망이가 너무 열심히 숲속 친구들한테 우편물을 배달하다가 밤낮으로, 그죠? 이러다가 결국은 과로로 쿵 하고 쓰러져요. 그리고 나서 이제 생각을 하죠. 아, 나는 낮에 활동하고 밤에는 잠을 자고 좀 쉬어야겠구나. 그래서 이제 누구한테 밤에 활동할 수 있는 친구인 부엉이 아저씨한테 밤에 이제 우편 배달부 일을 부탁을 하죠. 자, 그래서 이제 희망이가 생각했던 낮과 밤의 모습이 서로 다른 점들. 음, 낮에는 환하고 햇빛이 있었고 밤에는 깜깜하고 달과 별이 보였던 점들. 그리고 또 희망이가 생각했던 어, 낮과 밤에 서로 생활하는 동물들이 서로 다르구나. 어떤 동물들은 낮에 활동을 하고 밤에 자고 어떤 동물들은 밤에 활동을 하고 낮에 자는 동물들이 있구나. 이런 생각을 했죠. 자, 그리고 이제 우리 희망이가 봤던 낮과 밤 서로 다른 점들 막 이런 거 이제 생각을 하면서 어, 왜 그러면 낮과 밤이 생길까? 지구에는 왜 낮과 밤이 있을까? 이런 이제 호기심 가졌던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 뒤에 보면 지구가 어떻게 한다고요? 가만히 있지 않고 빙글빙글 돌고 있다라고. 그래서 하루에 한 번씩 돌고요. 자, 태양을 중심으로 또 일 년에 한 번씩 돌고 이렇게 돌고 있기 때문에 낮과 밤이 계속해서 어, 번갈아 가면서 생긴다라는 이야기 이제 나왔던 거 기억하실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Days and Nights에서 희망이가 생각했던 것들, 낮과 밤이 어떻게 다른가 한번 같이 한번 또 한번 살펴볼게요. 자, twenty-four hours in the day.
하루에 이제 이십사 시간이 있잖아요. 근데 we have a day and night. 그죠? 나, 낮도 있고 밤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아까 희망이 생각했던 것처럼 what is the day and what is the night? 그죠? 밤하고 낮이 과연 어떨까? 뭐가 다를까? 이런 생각을 한번 같이 해보게 되었어요. 자, 우리 낮에는요. The sun comes up. 자, 이 태양이 떠오르죠. 그러면 태양이 떠오르면 어떻게 돼요? It gets light outside. 밖에가 다 환해요. It is the day. 이게 바로 낮이 되는 거예요. 자, 낮에 볼 수 있는 것들 뭐가 있죠? The sun. 그렇죠. The sun shines in the sky. 자, 밤하늘에, 아니, 밤하늘이 아니라 <laughs> 낮에, 낮에 하늘에는요, 태양이 빛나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밤에 볼 수 있었던 moon과 stars는 보여요? 아니죠. 안 보이죠? 자, we can't see the moon or stars. 근데 왜 안 보이냐면 by sunlight. 태양빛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거다라고 나오죠. 자, 실제로 there are stars and moon in the daytime too. 낮에도 달과 별은 하늘에 떠 있어요. 그런데 태양이 밝으니까 안 보인대요. 자, 그 다음에 우리 밤에는요. 밤에는 어떤 현상이 일어나요? 이제 태양은 이제 집에 가시죠. 그죠? The sun goes down. 태양은 이제 아래로 내려가요. It gets dark outside. 그러면 밖에는 깜깜해지겠죠? It is the night. 그러면 이게 뭐가 돼요? 밤이 되는 거예요. 자, 깜깜한 밤하늘이 되었어요. What can you see in the star, in the, in the sky? 뭐, 밤하늘에 뭘 볼 수 있을까요? The sun. 아니요. 이번에는 the moon and stars. 자, 달과 별빛이 있죠. 이번에는 we can't see the sun. 밤하늘에서는 달을, 아니, 달과 별을 볼 수가 있고 태양은 볼 수가 없지요. 자, 우리 밤이 되었어요. 근데 이제 밤에는 어, 우리 친구들은 이제 잠을 자면서 쉬지만 아까 올빼미 아저씨처럼 밤에 활동하는 동물들도 있었죠? 자, 누가 있죠? Owls and bats. 자, 그래서 some animals work at night. 어떤 동물들은 이제 밤에 활동을 하고 일을 하죠. 자, 얘네들은 그럼 언제 자요? 잠 안 자나요? 아니죠. They sleep in the daytime. 낮에는 잠을 자게 돼요. 얘네들이 They are owls and bats. 올빼미와 박쥐가 돼요. 자, 그리고 이제 음, 낮과 밤이 왜 생길까라는 호기심 아까 가졌었죠? 지구가 어떻게 된다고요? Moving. 계속 움직이고 있어요. 특히 the earth faces the sun. 태양을 향해서 지구는 항상 태양을 쳐다보고 있으면서 the earth turns. 태양, 어, 태양, 어, 어, 지구가 이제 돌고 있어요. 혼자서 하루에 한 바퀴씩 돌고 있지요. 자, it makes days and nights. 이렇게 지구가 하루에 한 번씩 도는 현상 때문에 days and nights. 낮과 밤이 생겨요. 자, 여기도 보시면 지구 이렇게 반을 어, 나누었을 때 이쪽은 어, 환하고요. 여기는 어, 깜깜하죠. 그래서 여기는 daytime이 되겠죠. 여기는 nighttime이 될 거예요. 자, 그래서 one side of the earth has the day. 그러면 한쪽은 밝은 낮이 되고요. The other side of the earth has the night. 자, 반대쪽은 밤이 되겠죠. 자, 왜 낮과 밤이 생긴다고요? Because the earth always turns. 그렇죠? 항상 지구가 돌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 우리 친구들 그러면 워크북에서 어, 우리 친구들은 이제 낮에 활동하는 친구들이잖아요. 그래서 낮에 할 수 있는 활동들, 밤에 할 수 있는 활동들 한번 볼게요. 자, 우리 단어 먼저 한번 볼게요. Look at these words. 자, play, go, sleep, rest. 자, 우리 친구들은 낮에는 뭘 할까요? What do you do in the daytime? Play and go somewhere. 그렇죠. 놀기도 하고 어딘가에 가는 거 이런 것들은 낮에 하죠. And what do you do in the nighttime? Sleep and rest. 그죠? 밤에 잠도 자고 쉬기도 하고 이렇게 이제 어, 우리 친구들은 활동을 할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이제 낮과 밤이 어떻게 다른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가장 중요한 거, 왜 낮과 밤이 생기는지, 그죠? 낮과 밤이 왜 생기는지에 대해서 한번 다시 한번 정리 한번 해볼게요. 왜 그렇다고요? 지구 가만히 있어요? 아니에요. 자, 계속 움직여요. 근데 어떻게 움직여요? Turns and turns, 돌아요. 하루에 한 번씩, once in a daytime. 그죠? Once in a day. 하루에 한 번 이렇게 돌아요. 그래서 the earth turns. 지구는 돌아요. And it makes days and nights. 그리고 이 도는 현상 때문에 낮과 밤이 생겨요. 이제 우리 지구 음, 다 이쪽은 환한 쪽은 day고요. 자, 나, 어두운 쪽은 이제 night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낮과 밤의 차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브레인파닉스 쓰리에 보면 우리 밤에 어, 우리 친구가 음, 아빠와 함께 밤하늘을 보면서 별을 보는 그런 장면들이 나와요. 자, through the telescope. 망원경을 이제 통해, 망원경을 이용해서 이제 별을 쳐다보면서 별 모양을 한번 이제 생각해 보는 그런 장면들이 나오죠. 같이 한번 볼게요. 자, look at this sky. 어, 이 한, 이 하늘을 한번 보세요. 하늘을 보니까요. What can you see in this sky? 뭐가 보여요? 그죠? Stars. There are so many stars. 자, 근데 are they big or small? 그렇죠. Small. 되게 작아요. 자, stars are so small. 자, 이 별이 굉장히 작은데요. 어, 이 친구는 이게 뭘 닮았다고 얘기하죠? <laughs> They look like rice. 어, 쌀알처럼 생겼어요. 이렇게 얘기하네요. Rice. 우리 친구들 항상 먹는 이제 밥, 쌀알이죠. 자, 아빠가 이제 별이 작아 보이니까요. Oh, let's use a telescope.
우리 망원경으로 한번 볼까? 이렇게 얘기하죠. 망원경은 멀리 있는 작은 것을 이제 좀 더 어, 이제 크게 볼 수 있는 그런 물건이잖아요. 자, 망원경을 통해서 봤더니 어, these stars make a face. 아빠가 보니까요, 별에 얼굴 모양이 막 보이나 봐요. 이 친구가 깜짝 놀라서 a face where? 어, 얼굴이요? 어디 있어요? 전 안 보이는데요. 막 이렇게 얘기하죠. 자, 아빠가 얘기해요. 자, 망원경으로 보니까 see, here's the nose. 여기 코가 보이니? 뭐 이러죠? 음, 이 친구도 같이 봤어요. I get it. 아, 알겠어요. 여기 진짜 there's a nose. 자, 여기 코 모양처럼 보여요. 자, 우리 친구가 또 telescope를 통해서 하늘을 보니까요. 뭐가 보이죠? 이거 뭐 닮았어요? These look like mice. 우리 쥐처럼 생겼어요. 자, 근데 how many mice in the sky? 그럼 몇 마리 있나? 몇 마리나 보일까? 한번 볼까요? One, two, three, four, five. 이렇게. 네, 자, 아이가 얘기하죠. I see five of them. 다섯 마리가 보여요. 자, 그 다음에는 또 하늘에 있는 뭐가, 그죠? 아이스크림 콘. 자, 우리 어, 이제 꽃갈 모양의 아이스크림 콘도 보이나 봐요. 우리 친구들 별, 뭐, 별을 보면서 어, 이 친구처럼 어, 저건 뭐 닮았어, 저건 뭐 닮았어 이런 생각들 많이 했을 것 같아요. 한참 별을 보니까 이제 이 친구가 Oh, now I'm hungry. Let's drive home. 막 배가 많이 고파졌어요. 우리 집으로 가서 음, 뭐 맛있는 걸 먹었겠죠. 자, 배가 많이 고프게 됐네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선생님하고 days and nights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봤어요. 자, 낮에는 환하고 어때요? 자, 태양이 보이죠? We can see sun and uh, it, uh, we can see light in the daytime. 자, 이제 어, 낮에는 태양 때문에 환한 모습이에요. 자, 그리고 in the day, uh, nighttime. 자, 밤에는 어때요? We can see uh, the moon and stars in the sky. 하늘에는 달과 별들이 보이고요. 그리고 굉장히 it is dark. 굉장히 어둡죠. 자, 그런데 왜 지구에는 days and nights가 있을까요? Because the earth turns. 계속해서 지구가 돌아요. 몇 번? Once in a day. 하루에 한 번씩 돌기 때문에 day and night이 계속 번갈아가며 생기는 거래요. 자, 우리 친구도 오늘 선생님하고 days and nights에 대해서 같이 얘기해 봤어요. 그죠? 어때요? 우리 낮과 밤에 관한 이야기 우리 친구들 재미있게 잘 아, 이해했나요? 음, 이렇게. 자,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재밌는 이야기로 같이 한번 만나볼게요. Okay, this is all for today. Goodbye.